7월 24일 부산광역시 교육감 김석준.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회복지법인 혜원은 24일 혜원정사 경내 강당에서 제24회 혜원 백일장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시상식에는 사회복지법인 혜원 대표이사이자 혜원정사 주지 원허스님과 담앤북스 오세룡 대표, 수상 학생 등이 참석하였습니다. 또한 심사에는 문태준 불교방송 PD와 김현수 소설가, 변왕중 소설가가 참여했습니다. 수상자에는 영동고등학교 김휘령 학생 외 2명이 대상을 받았으며 장원 3명, 차상 11명, 차하 10명이 수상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계기를 통해서 앞으로 더 많은 좋은 글들과 생각들을 정리를 잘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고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글들을 많이 써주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한편 사회복지법인 혜원은 전국 청소년들의 문예창작 재능의 발전을 돕고자 매년 백일장을 개최해왔으며 올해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약 한 달간 우편으로 작품을 접수받았습니다.